환영드리고요. 이번 대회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김진태 지사님과 이기흥 대한체육회장님께 그리고 많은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어, 사실 지난 유스올림픽을 저희가 제가 그 다녀가면서 지사님께서 체육인 못지않은 체육인이 되신 것 같아서 굉장히 든든하고요. 제가 선수 시절에는 준비된 경기장과 여러 환경 속에서 대회만 하고 갔는데 이번에 대회를 또 준비하고 선수단을 기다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수고와 애씀이 그간 제가 경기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차관이 되고 나서 보니 어, 각 시도체육회 관계자분들과 협회장님들께서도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도 알뜰살뜰 애써주신 덕분에 대한민국 체육이 오늘날 이렇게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앞으로도 회장님들께서 또 많은 관계자분들께서 대한민국 체육이 올림픽 정신과 가치를 실현시키고 더 많은 역할을 사회에 할 수 있도록 또 발전될 수 있도록 저도 하는, 하는 동안 열심히 돕겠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도 같이 마음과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동계체전 개막이 시작으로 이제 우리 선수들이 한 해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애썼는데요. 그 애씀이 헛되지 않도록 목표하는 바를 모두 이룰 수 있도록 많은 국민들이 응원하고 계십니다. 저도 선수들의 열정을 함께 응원하면서 하는 동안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지원하고 돕도록 하겠습니다.